그러면 흩어진 제자를 가지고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의 일과표입니다 아침에는 기도 중에서 확인해야 될게 있어요 มะเ예지มาอเยจี้เดอะห 아침에 확인하는 겁니다. 아침에 확인하는 겁니다. มะเน스ม야매อซึ 칠칠주 다 기도하지만 아침 시간에는 콩콩콘소에야수당야매อะหยา 확인하는 겁니다. 디 예데코네쿠가 전으로 테마 껫붇 라래티수당야마 핏เต. 레마자로 확인하는 겁니다. 기이생 yiseng kono kuku oche noro t s 니 s e y a m e eche ipi bare. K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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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기 n 생 su 도 a a kong long sipa mele nele ma charo i da ke y i s e n 사람 h o r o toya me 에 e yiseng pire to c h o 래 g 가 앞으로 렘을거예 네. 그렇죠? 나가만 내가서 뛰나요? 선교사님이 키운 사람을 통해서 무신 날지 몰라. 따다나 시 아래고 우리 세계로 움직이잖아요. 뿌래서 뛰고 다로 능력 없는 사람, <목> 틀린 사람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또 일을 이룰지 몰라. 애리 고바시레루 애리 아마시고래야가로로 모자란 사람, 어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지 아무도 몰라. 아텐넘어마요네즈루띠약을고디띠약아핀블락당피아드킨강지빼면려서못티나이고복음게달았다는겁니다.애라고나래비마찌비마에위클띠약을나래들래는디모데도서시고오네시모도서십니다.피아드킨가티모테를레어동븨들로오네띵을레피아드킨가어동븨다ဖြစ်대.밤에는 뒤로 만 냐면 자로 이정표를 확인하는 시맞저스야체이바 그래서 이번 그래서 대회 집회 핵심 유럽에서 열렸는데 너무 중요한 것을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붙잡고 여러분 이대로 하면 틀림없이 되게 돼 있어요. 아디마가얘지야래고면 선교사님 목사님들은 열두 지역 타타나부족지역의뜬뜬오루지들이가니아79세노쿠세노쿠뜬루지들이가니아90여러분의산업이70지역으로70제자로70나라로들어가버려요.테놀리아의노력은특별히17년17년니아79세코쿠아테놀지약80니아72쿠애들로명마그바에윈리대야로송내임. 비아르킹가이셋고아샛디야아샛닙방디야강조삐케데다마가바에윙글디야로송나이나다.수당받메.비아르킹고찌스도록치마마네.디니아니사베마.보위자는망대여정이정표가시작되게해주어없었어.메시님은인정해예따이 Khi ấy, x i 이 mặt này, xá t i 이 h x 이 n m 이 t chút p 이 ụ c vụ. 도 ẹ c ủ 이 tôi 이 à m 이이이이